준비! 태극 삼 장 시작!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태강원입니다. 오늘은 삼 장 마지막 파이널이죠.
예, 오늘은 삼 장 전체를 연결하면서 어, 주요 그 연결 동작 또 방향 전환에 대해서 어, 다시 한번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도 화이팅!
화이팅! 자, 그럼 태극 삼 장 전체적으로 우리가 한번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령에 맞춰서 할게요. 자, 준비! 아, 하나! 예, 아주 잘했죠? 중간 부분에서 쉬면 안, 다, 안 된다 그랬어요. 그냥 한 번에 연결해야 된다 그랬습니다. 그 다음에 앞차고 두 번 지르기도 마찬가지로 어, 연결해야 돼요. 앞차고 어, 두 번 지르기 할 때 중간에 끊어지면 그만큼 숙련도가 없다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하나! 예, 아주 잘했습니다. 차고 항상 접고 그 자기 보폭만큼 놔야 되겠어요. 연결을 해서 어, 한번 뒤로 돌아듣기 한번 해볼게요. 하나! 예, 이렇게 앞축을 축으로 해서 어, 우리가 방향 전환을 해야 되겠어요. 앞서기 할 때 제일 주의사항은 뭐죠? 항상 이 공간이 발 하나의 정도의 자, 자신의 발 하나 정도의 공간이 있어야 되겠고, 또 중요한 거는 중심이 가운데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 다음 손날 안치기. 하나! 자, 손날 안치기는 여러분들 아, 아, 아시다시피 밖에서 안으로 오는 동작은 자기의 중심에, 중심선에 일치하게끔 돼 있고, 손날은 목 높이로 돼 있습니다. 또한 팔을 완전히 핀 상태에서 아주 약간만 구부려주고 팔목을, 어, 서, 아, 손목을 펴야 됩니다. 손목을 피, 어, 펴는 이유는 손이 강해져야 되겠죠. 손목도 강해지고, 아, 손목이 강해져야 손이 강해질 수 있죠. 그래야 쳤을 때 손에 에, 많은 힘이 에, 실리게 되겠습니다. 다음 동작. 다음 동작은 자연스럽게 어떻게 해야 되죠? 불필요한 힘을 빼고 중심을 왼발로 이동하면서 안으로 쳐야 되겠어요. 하나! 예, 좋아요. 자, 다음 동작. 하나!
예, 손날 바꿔막기는 손끝이 어깨 높이에다가 맞추라는 얘기가 아니고 어깨 높이 위로 올라가지 말라는 얘기예요. 더 어, 정확하게 하기 위해서는 손날과 명치가 같은 선상에 있도록 하는 것이 제일 정확한 것입니다. 그 다음에 팔꿈치는 아래로 떨구는데 자기 대퇴하고 같은 선상이 될 수 있도록 어, 여러분들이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에 어, 지르기 할 때는, 지르기 할 때는 중심을 뒤로 주지 말라 그랬죠. 뒤에 발을 밀면서 앞으로 중심을 이동하면서 바로 지르라 그랬어요. 이쪽 손은 상대의 손이 여기 있다고 생각하고 이 손으로 상대 손을 잡아, 잡아 당기면서 아, 이렇게 지른다고 생각을 해야 됩니다. 다음 동작 할 때 이제 중심 이동이 중요하죠. 자, 중간 동작 한번 해볼 거예요. 중심을 왼발로 옮기면서 왼쪽 발의 중심을 어, 어, 유지하고 손을 교차하는 동작까지 한번 가볼게요. 하나, 아, 이렇게 한 동작으로 이루어져야 됩니다. 다시 한번. 자, 하나, 자연스럽게 이때 이제 호흡을 들어마시면서 불필요한 힘을 빼고 중심을 왼발에 옮기죠. 자, 그 다음에 막기 할 때는 오른발을 약간 오른쪽으로 옮겨 디디면서 와, 뒷굽이 어, 서기를 어, 정확한 뒷굽이 자세를 유지합니다. 다시 한번 해볼게요. 연결해서. 자, 연결해 볼게요. 이제 자, 하나, 예, 이렇게. 자, 다음 동작 아주 지금 잘 연결이 됐어요. 마찬가지로 왼발을 밀면서 앞으로 이, 중심을 이동하면서 지릅니다. 하나! 잘했습니다. 다음엔 앞막기입니다. 앞막기 두 번. 자, 앞막기 두 번은 손날 안치기 두 번 하고 똑같은 몸의 어, 사용법을 가지고 있어요. 단지 주, 손을 폈냐, 또 주먹을 쥐었느냐, 팔을 구부렸나지 몸의 움직임의 느낌은 똑같습니다. 하나, 하나, 둘, 셋. 자, 다음은 이제 오른발을 중심으로 해서 어, 백팔십 도가 아니라 이백칠십 도를 도는 거예요. 자, 이렇게 구십 도를 돌고 또 백팔십 도를 돌아요. 주의할 것은 하나, 둘 이렇게 여러 번 디디면서 돌지 않도록 그냥 한 번에 돌 수 있도록 합니다. 하나. 다음 동작은 앞차고 두 번 지르기. 하나, 둘, 셋. 잘했어요. 다음은 아래 맞고 지르기 이 연결 동작이요. 하나, 네. 하나, 둘이 아니고 하나 하고 힘을 이렇게 호흡을 들어 마시면서 불편한 힘을 빼면서 다음에 어, 지르기로 연결을 해야 돼요. 아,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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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차하고 하나, 둘 이렇게 연결이 되지. 하나 이렇게 되거나 아니면 내가 차고 여기서 멈췄다가 하나, 둘 이렇게 연결하는 것은 어, 숙련된 동작이 아니라고 그랬죠. 마지막도 마찬가지예요. 하나, 바로 준비. 태극 삼 장 시작! 바로.
네, 영상에서 나오는 태극 삼 장 주요 사항을 잘 숙지하셔서 연습하시길 바랍니다.
예, 아, 또 여러분들 보시다가 혹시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시면 저희가 또, 어, 친절하게, 에, 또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저는, 저희는 다음 시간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